이천이십오 년 실업급여 얼마나 달라졌을까요? 실업급여 신청 방법부터 지급 기준까지 빠르게 알려드립니다. 일. 이천이십오 년 실업급여 주요 변경 사항. 이천이십오 년부터 실업급여 제도가 이렇게 달라집니다. 꼭 확인하세요. 수급 요건 최소 근무 기간과 퇴사 사유가 일부 변경되었습니다. 지급금액 지급 기준이 조정되어 기존 대비 달라진 금액이 적용됩니다. 지급기간 일부 조정되었으며 연장 여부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. 이. 실업급여 신청 방법. 실업급여 신청 어렵지 않습니다. 사 단계로 요약해 볼게요. 고용보험 홈페이지 접속, 온라인 수급 자격 신청, 워크넷 구직활동 등록, 지정된 교육 수료 후 실업급여 수급 시작. 삼. 주의사항 및 꿀팁. 실업급여 무조건 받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. 주의사항 체크하세요. 자진 퇴사자도 받을 수 있을까? 구직활동 인증을 하지 않으면 지급이 중단될 수도 있습니다. 실업급여 이력 남으면 취업에 불이익이 있을까? 이천이십오 년 실업급여 미리 준비하면 더 유리합니다. 더 많은 꿀팁이 궁금하다면 좋아요 and 구독.